자, 1장의 자, 출제 예상 문제입니다. 자, 제2분류. 예. 자, 자동제어 강조를 블록 손으로 표시할 때 강용소를 전달 표시하고, 그리고 신호 전달 경로. 이건 다 화살표, 상화살표, 화살표 가는 거예요. 예. 화살표다. 자, 설명대 나옵니다. 예. 자, 읽어보시고. 그 신호, 시간을 경로니 화살표. 그렇습니다. 다 시험 다 나왔던 문제입니다. 나중에 하면 나중에 화살표, 화살표. 그지? 또 화살표 말이죠. 그 다음. 귀환이죠. 피드백이죠. 피드백이죠. 귀환. 이거 영어로 피드백, 피드백, 피드백. 피드백. 그죠? 예. 이것을 한문으로 귀환, 귀환. 예. 귀환적이다. 알죠? 어떤 신호가, 그죠? 갔을 때. 그죠? 예. 입력 가지고 출력합니다. 그죠? 그런데 여기서 100을 냈는데 뭡니까? 이거 한 60밖에 안 나오죠? 예. 안 되겠다. 이렇게 피드백이죠. 이 신호를 다시 돌려요. 이렇게. 예. 이거지. 이렇게. 이 신호를 다시 한 대 돌린 거죠. 그래서 어떤 요소 그러죠? 60이 아니고 이제 한 60을 이제 한 80까지, 한 90까지 좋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이것은 귀환제니까 단지 뭡니까? 입력과 출력이죠. 그렇죠. 입력 R과 출력 C를 비교하면 4번이죠. 예. 그죠? 뺀 시작하는 거예요. 귀환제니까. 입력 신호하고 피드백, 피드백 된요. 이 출력 된 것을 비교하는 장치 꼭 필요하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험 몇 번 나오세요? 답은 4번입니다. 피드백, 귀환 지역에 꼭 필요한 것은 입력과 출력을 비교하는 장치 4번입니다. 중요한 것만 좀 하겠습니다. 그 문제 속이, 그 시험 날 대충 했는데요. 그러니까 피지 않은 것은 피드백 지역이니까 뭡니까? 굳이 간단한 게 아니죠. 예, 이것은 3번은 바로 개로죠. 개로. 개로 지역이죠. 예. 또 오픈 하면요. 열린 지역에. 피드백 지역에는 좀, 예, 그죠? 좀 복잡하죠. 그죠? 좀 복잡하고 설치비가 좀, 돈이 좀 들죠. 예. 3번은 개로 지역의 특성입니다. 설명대 나옵니다. 예. 간단한 다 거짓말이죠. 예. 이것도 아니고. 예.
뭐 자주 나갑니다. 이제 중요한 거는, 제가 중요 표시해 드릴게요. 아까 2번은 나와요. 2번 이거는, 이거 시험 잘 나옵니다. 그죠? 이건 4번이고. 2번은 시험 몇 번 나왔어요. 중요 표시, 중요 표시. 꼭, 그죠? 제가 할 때, 예, 중요 표시는 중요 표시 해놓습니다. 3번이고. 자, 그 다음 이거요. 제어장치. 제어장치 속하지 않는 것이 뭐냐? 이거요. 제어장치는 저요소인데, 설정과 검증. 제대상은 아닙니다. 저대상. 저대상은 뭐 조작량인데, 이건 아니죠. 장치에 속하지 않는다. 아, 요거 좀 특이하죠. 아, 이런 거는 뭐, 한번 보시고 그냥 지나갑니다. 아까 그 제일 처음 했었죠. 그 제일 처음 흐름도 보시고, 한번, 예, 그 그림 보시면서 하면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까 나왔었죠? 저요소. 요거 시험 요건 몇 번 나왔어요. 예. 조절부 답 4번이죠. 저요소는 조작부 조절부다. 아까 나왔었죠. 4번 답이 되죠. 그렇죠? 예. 이렇게 갑니다. 제어요소는 조작부 조절, 조조. 조조. 제어요소는 제어요소, 조조다. 조작부 조절부다로 구성되어 있다. 그런 거예요. 여기 또 시험 잘 나옵니다. 요거 시험 잘 나와요. 예. 난 또 조작량 다 시키네. 예. 저장, 저 대상 가는 제어신호로서 저장 출력 동시에 저 입력인 조작량 2번. 이게 시험에 좀 많이 출제했습니다. 조작량이다. 요 문제 시험 잘 나옵니다. 6번 시험 잘 나와요. 조작량 기억합니다. 공부는 본인들이 하는 것이고, 예, 제가 중요한 걸 제가 찝어드릴 테니까, 예, 이런 거 안 놓치면 됩니다. 예. 내가 잘 나온다면 잘 나옵니다. 예. 지금 한 40년 동안에 여러 번 나왔던 거죠. 아마 한 10번쯤 나왔을 거예요. 그지? 예. 또 나왔네. 조장, 하도 문제 조작량, 그지? 7번. 조작량이다. 맞죠? 제어요소가 제어 대상에 주는 양은 조작량이다. 그죠?
저요소. 이렇게 또요. 아까 헌데 제일 처음 있었죠. 그렇죠? 저요소는 동작 신호를 조정하는 변환 4번이죠. 저요소는 동작 신호를 조작료로 변환시키는 요소다. 기억합니다. 이거는 뭐 그렇게 자주 나온 거 아닌데. 4번. 이런 게 계속 뭐 어렵죠. 이런 문제는 문제법 기억해야 됩니다. 웬간한 계산 문제법 어렵다. 그렇습니다. 옳지 않은 것은 1번 맞는 거고요. 2번. 2번이 입력 신호를 받는 장치 조절부 아니죠. 예. 그 표를 보면 알겠지만, 그지? 예. 자, 조절부란 것은 입력 신호와 검지 조절 신호를 저렇게 변환 신호로 변환시킨다. 어? 이걸 받는 장치는 아닙니다. 그지? 2번이다. 그죠? 아주 어렵다. 그지? 이제 설명대 나오니까 설명 한번 읽어보시고, 예. 그 다음. 입력과 주 교환량과 차로서 제 동작을 일으키는 원인. 그 또, 뭐요? 동이요. 동신호. 예, 동작 일으킨다. 그건 동신호. 또 일으킨다. 동신호. 2번이에요. 예. 말 따라서 2번으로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예. 그죠? 앞에 나왔었죠? 자, 이 블록 선도요. 자, 이 선도에서 뭡니까? 1번은 뭐죠? 1번은 이것은 바로 조작량이죠? 요도가 뭡니까? 요선 동작 신호, 그지? 앞에. 자, 그래서 요거 시험 몇 번 나오세요? 지어 요소가 제대로 가는 요소는 바로 조작량, 사람 조작량이다 하는 거죠. 예. 그 다음, 요것은 뭡니까? 예. 요것은 바로 동작신호 2번이죠. 예. 이렇게 갑니다. 이거는 동작신호 맞죠? 이건 조작량, 그죠? 이거는 동작신호, 이건 조작량 맞죠? 이렇게. 앞에가 동작신호입니다. 이건 조작량 기억하세요? 예. 이렇게요. 입력, 출력, 합산점 나중에 합니다. 이거 나중에 블록 선도에서 하겠습니다.
또 동작 신호. 이건 조작량, 아까 조작량 맞죠? 요새는 조작량 3번, 그지? 이렇게 갑니다. 자, 설명 나옵니다. 밑에 설명단을 읽어보시고, 예, 갑니다. 그 다음, 동작 신호 2번, 맞죠? 즉, 온도, 자, 설명 나옵니다. 이거 좀 특이한 문제인데요. 예, 열전도계는 어디에 속하는가? 열전온도계는 어디에 속합니까? 바로 검출부, 그지? 예, 검출부. 예, 열전도계는 검출부다. 예? 예. 온도를 검출하는 검출부다. 맞죠? 예. 어떤 온도계? 예. 기억합니다. 이것도 예전에 한 두세 번 나온 예전에, 그지? 좀 오래됐지만은 다 시험에 다 나왔던 문제입니다. 하여튼 열전도계는 검출부다. 꼭 기억하세요. 그지? 또 전기전압, 모타 회전 RPM 800 RPM 회수, 이거 당량이 뭡니까? 그 제어량이죠. RPM은 제어량 300겠죠. 제어량 300이다. 이런 거는 좀 특이한 문제들인데요. 기억하세요. 자, 이제부터 목적 분류에 해당하죠. 목적, 우리 했었죠, 아까. 예, 뭡니까? 목적은 프로세스 자동 조정 비율제고요. 예, 서보 메커니즘, 프로세스 공정, 이거는요. 예, 제어량이요. 예, 서보, 프로세스 자동 조정, 예, 목적이 비율제겠네요. 자, 비율제다. 목표값은 뭡니까? 그지? 아까 목표값에 의한 분류가. 아까 정치적, 예, 바로 추정제어, 프로그램 제어 있었죠. 프로그램, 그죠? 정치제어, 프로그램 비율제어. 이 세 가지가 바로 목표값에 의한 분류. 그지? 저 목적, 그지?
정치 추치, 정치 추치인데요. 예. 제 목적 정치와 추치죠. 추치가 바로 거의, 예, 바로 추종제어, 프로그램 비율제죠. 요 분류가 조금 그러네. 예. 이거 뭡니까? 요 세 가지는요. 프로세스, 서보, 프로세스. 이것은 저량이 저량, 저량입니다. 제 목적이니까 바로 4번이죠. 또 4번에 보세요. 일어나면 좀 분류 좀 해야 되겠네요. 예, 좀 어렵습니다. 자동 조정기 것은 뭡니까? 속도, 전압, 주파. 자, 방위 저거죠? 예, 이런 서보. 이런 서보 메커니즘, 서보 기구입니다. 방위, 그죠? 위치, 자세 방위, 각도 이런 거는 서보. 예. 아까 자동 조정은 속도, 전압, 주파수, 장력 같은 거죠. 맞습니다. 이건 아니다. 그다음 자동 조정기구 속하는요. 자동 뭡니까? 이것은 아까 정치 추종, 추치, 추종 프레임 비율. 그죠? 자, 조정은 정치 200이었죠. 이게 좀 특이합니다, 전부 다. 예. 자동 조정기는 정치에 속한다. 그 다음, 제어량 어떤 일정한 목표값을 유지한다. 뭐 정치 말 그대로 정치죠. 일정 목표값 유지한다. 그지? 일정한 목표값에 한다. 그렇죠. 말 그대로. 어떤 일정한 목표값 유지한다. 일정한 목표값, 일정한 목표, 이 말 아닙니까? 정치, 일정한 목표, 이 말 그대로죠. 일정한 목표, 정치, 4번. 뭐 어렵네요. 좀 용어에 대한 거니까. 이 문제, 추지어 하지 않는 것은요. 추치, 아까 했죠? 예, 뭐 추종과 프로그램과 비율제어. 예, 이거 벌써 나오죠. 이것은, 예, 제어량이 불 나오죠. 이 목표값이고, 이쪽 목표값이고, 이것은, 예, 제어량이 불 나오는 거죠. 추치제어는 뭡니까? 추종과 프로그램과 비율, 아, 했었죠. 1번 아니다. 예.